방미티비의 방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내일 다섯 시 삼십 분부터 검찰청 앞에 어, 응원의 집회를 하는 황장수 뉴스 브리핑의 앵그리 블루에 대해서 거침없는 그리고 아주 열렬한 응원을 한다라는 말씀을 방미티비에서 보내드리고자 이 자리에 에, 앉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드리고자 합니다. 어, 서포 십오 조, 황장수 뉴스 브리핑에서는 서포 십오 조라는 열다섯 가지의 서민을 위한 삶에 대해서 아, 지금 오랫동안 서민들을 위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렬하게 응원하고요. 또한 지금 현재 굉장히 어려운 시국에 놓인 대한민국을 구하고자 검찰에서 정말 용기 있게 싸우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 외에 한동훈 검사님 외에도 많으신 분들이 정말 아무 거리낌 없이 그리고 두려움 없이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나쁜 놈들, 네, 이놈들을 잡아서 혼내주겠다 이런 어, 내용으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검찰을 저 또한 응원합니다. 그래서 행동으로 보여주고 또 열심히 나라와 그리고 국민, 특히나 서민을 위해서 열심히 진짜 싸우고 계시는 황장수 소장님을 열렬하게 응원하면서 내일 검찰청 앞에서 앵그리 블루가 열렬하게 검찰을 위해 집회를 하며 응원하는 그 곳에 제가 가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응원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너무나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지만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도 비가 내려도 또 뭐 눈이 와도 해야 되는 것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황장수 소장님의 황장수 뉴스 브리핑, 예, 앵그리 블루를 어, 저 또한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의 노고와 어, 또 나라를 위한 마음 가슴 깊이 새기면서 함께 어, 응원을 하겠습니다. 앵그리 블루 여러분 화이팅! 그리고 황장수 소장님 화이팅!